자, 오늘은 돌돔 선상 낚시를 왔습니다. 지금 배 밑으로 고기가 엄청 많습니다. 작은 돌돔이 많이 돌아다니고요. 자리돔 같은 잡어들도 많습니다. 근데 저는 이런 사이즈들보다는 대물 돌돔 대상으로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왔어 왔어. 오, 야, 드디어 왔다. 안녕하세요, 낚시하놈입니다. 자, 지금 시간 새벽 1시 반. 자, 오늘은 어떤 낚시를 가볼 거냐. 자, 오늘은 돌돔 낚시를 가볼 겁니다. 이 티셔츠는 낚놈 채널의 새로운 협찬사 어반앵글러라는 브랜드에서 제작한 티셔츠고요. 뭐 낚시할 때나 또 일상복으로도 입을 수 있는 면 티셔츠입니다. 낚시하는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디자인으로 티셔츠를 잘 만들어 놨더라고요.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드릴 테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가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늘은 이제 선상 돌돔 낚시를 갈 건데 선사에서 뭐 장비도 대여해주고 미끼도 다 준비해줍니다. 근데 저는 또 제 개인적으로도 좀 해보고 싶은 것도 있고 또 살 것도 있고 해서 지금 여기 낚시점에 왔는데 오늘은 거제로 갈 거라서 거제 가는 길에 있는 낚시월드 통영점에 왔습니다. 이걸로 사실상 문어를 할 게 아니고 돌돔을 할 건데 선상에서.
아, 돌돔 해도 되지.
천상 요거 말고 다른 거 없겠네요 그러면.
야, 없어, 잘. 요새는 스프링도 문어를 잘 안 하니까 이제.
그렇죠. 가보겠습니다. 수고하십시오. 예, 예. 자, 오늘 또 설레네요, 설레. 여러분들, 아, 제가 아까 그 낚시월드 통영점에서 삼각대를 놔두고 왔습니다. 아, 미치겠네. 아, 정신머리를 어디다 놓고 다니는지. 아, 이거. 자, 포인트 도착했습니다. 자, 오늘은 거제 장승포에서 피싱토코를 타고 거제 홍도로 나왔습니다. 자, 여기가 돌돔이 그래 잘 된답니다. 자, 여기가 이제 홍도 남동쪽 포인트고, 저기 이제 해가 올라오고 있고요. 저는 찌낚시를 좋아하지만 이 돌돔을 만날 수 있다면 어떤 장르든 상관없습니다. 돌돔이 그만큼 손맛이 좋고 맛있는 아주 귀한 생선 아니겠습니까? 자, 오늘 여기서 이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사 대여 장비는 이제 베이트 문어 장비를 빌려주는데 저는 요 대물용 여기 릴이 있어가지고 스피닝 문어대로 오늘 하나 사왔고요. 선사에서 추천하는 채비는 요 카드 채비입니다. 요 카드 채비로 낚시를 한다고 하는데, 예, 저는 이제 편대 채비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원줄은 합사 4호, 편대는 깔치 텐빈용 15cm짜리, 뽕돌은 50호입니다. 조류 세기에 따라서 뭐 20호부터 뭐 100호까지 사용을 한다고 하고요. 목줄 8호 1m 묶었고요. 바늘은 긴꼬리 뱅에돔용 바늘 11호입니다. 자, 오늘 미끼는 개고동입니다. 개고동은 3kg에서 5kg 정도 소요가 된다고 하고, 이렇게 툭툭 치면 나옵니다. 톡톡 쳤을 때 안 나올 때 그때는 이제 깨줘야 되고, 이 없으면 잇몸으로.
저 일대가 다 여예요, 여.
아.
그러니까
자, 첫 캐스팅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슉. 와, 지금 50호 뽕돌인데도 난립니다, 난려. 조류가 지금 엄청 셉니다. 100호 바꿔야겠는데요. 너무 너무 날리는데.
사장님, 배 한번 다 들어보세요. 배. 배 한번 들어보세요.
아, 포인트를 이동했습니다. 아까 저쪽에서 조금 더 갯바위 쪽으로 좀 붙었어요. 여기는 조류도 좀 많이 죽은 것 같고 뽕돌도 25호로 바꿔서 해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참고로 이거 했습니다. 이거 구명조끼, 예. 옷에 가려져 있어서 안 보일 수 있습니다. 자, 바닥 찍었고 바로 입질 오는데. 오, 바로 입질 온다. 오, 뭐 퉁퉁퉁 했는데 뭐였지? 와, 돌돔이었나? 다 틀렸네. <laughs> 아, 확실히 고기가 있으니까 바로 반응이 옵니다. 바로. 우와, 막 넣으면 막 탈탈 털릴 뿐해. <laughs> 와, 잡어가 막 퉁퉁퉁퉁 치고 끝났뿌노. 자, 지금 시간 8시. 자, 홍도 북쪽으로 포인트 이동했고요. 아, 저는 아직까지 한 마리도 못 잡았습니다. 뭐 잡어 입질은 들어오는데 돌돔을 과연 잡을 수 있을지. 지금 채비는 구멍뽕돌에 그냥 돌에 달고 그냥 이렇게 쭉 그냥 목줄 연결했습니다. 길이는 한 50cm, 그리고 바늘은 돌돔 15호 바늘로 바꿨습니다. 자, 이렇게 개고동 조각조각 내가지고 일반적으로 돌돔 낚시 미끼 깨는 방법으로 그렇게 했습니다. 오늘은 진짜 한 4자 한 마리만 잡으면 만족할 것 같은데, 자, 4자 한 마리 목표로 해보겠습니다. 잠깐 수중 촬영 해봤는데 가까이보다는 좀 멀리 치는 게 좀 유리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부스레기들은 밑밥으로 뿌려주고, 아까 사무장님이 저기 뭐 굴이 있다면서요.
맞아, 맞아.
저 요 앞에 살살 끌었다가 기다려줬다가 끌었다가 기다려줬다 하면서 원투 낚시 끄신발이 뭐 그런 느낌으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여가 있어.
왔어. 와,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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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와, 왔다 왔다. 와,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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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어? 아이가 아이가. 놀래라. 빠진 줄 알았어.
야, 우리 낚놈님 한 마리.
후, 드디어 한 마리 한다.
오, 돌돔 수컷, 수컷. 오, 진짜 좋다.
우와 우와 우와.
오, 진짜 좋다. 공기 띄어야죠. 공기, 공기, 공기 저기야. 어, 진짜 좋다.
야, 사자다 사자. 아싸, 목표 달성, 목표 달성, 목표 달성. 와.
안 돼, 안 돼. 더 잡아야 돼.
자, 한 마리 했습니다. 아, 기분 좋다. 41? 41이네. 아, 9시 반밖에 안 됐네요. 자, 9시 반밖에 안 됐지만은 아침 겸 점심. <laughs> 네, 밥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몇 마리인데요? 자, 밥도 다 먹었고 다시 낚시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조각을 내서 하나씩 넣어줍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에 머리를 딱 꼽아줍니다. 아, 딱 이동하는 타이밍에 딱 걸리네. 자, 포인트 이동, 포인트 이동. 오늘 처음 왔던 포인트로 다시 왔습니다. 여기는 바로 앞에 수중여도 보이고 수심은 여기 한 18m 정도 나온답니다. 아, 한 마리가 끝이네. 재도전하겠습니다. 안 쉽다, 안 쉬워. 자, 또 나왔습니다. 4자 한 마리로는 영상 올리기가 좀 애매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한 번 더 나왔습니다. 새벽 4시에 나와가지고 지금 오후 1시거든요. 12시, 1시. 지금 8시간째입니다. 8시간째. 와, 지금 마지막 포인트로 온 곳이 여기 이제 홍도요 등대 앞입니다. 자, 여기 배를 묶어서 이쪽을 보고 낚시할 거예요. 이쪽이 수중 언덕입니다. 수중 언덕. 전 폭발적인 마리수 조황을 보고 왔는데 이제 그 조황은 어느 정도 다 떨어지고 이제 낱마리 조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오늘 물때는 한물이고 만조가 오후 3시 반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중들물 정도 됐습니다. 날씨는 뭐 괜찮은 편인데 남서풍이 약간 불고 있어서 바람이 조금 있어요. 근데 너무 무풍에 장판 같은 날씨보다 오히려 약간 파도가 있고 이런 날이 조황이 더 좋은 경우가 있더라고요. 자, 오늘 제 장비는 3호에 430대고 릴은 6000번 LBD 릴, 원줄은 합사 4호, 파이프 편대에 뽕톨 30호, 도래에 합사 3줄 까베기로 묶었고요. 그 다음에 목줄 8호, 길이 80cm, 바늘은 돌돔 바늘 13호입니다. 미끼는 개고동 작은 사이즈를 이렇게 통마리로 꼈습니다. 배 부분으로 넣어서 이렇게 가슴 부분으로 통과시켰고요. 여기 전방 한 20m 정도의 캐스팅을 할 겁니다. 자, 캐스팅.
수중 촬영을 시도를 해봅니다. 물밑이 궁금하신 분들도 계실 거고 또 이 자리에 낚시하러 오는 분들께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카메라를 한번 넣어봤습니다. 수심 8에서 10m권에 엄청난 개체수의 자리돔을 볼 수가 있습니다. 카메라는 이렇게 수중 턱 언저리에 자리를 잡았고요. 카메라를 조금 바닥에 안착시키니까 용치놀래기를 또 한 마리 볼 수가 있었습니다. 또 자리돔 역시 보이고 저 뒤에 사이즈가 괜찮아 보이는 벤치도 한 마리 보이네요. 수중여 주위로 나비에서 벤치 사이에 작은 돌돔들이 무리를 지어서 활동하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사이즈가 괜찮은 벤자리 한 마리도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한 30 중후반 정도 되어 보이는 벤자리입니다. 그리고 저 멀리 강한 맞조류를 맞으면서 유영을 하는 또 벤치 무리를 볼 수가 있었습니다. 아지랑이가 피는 것을 보니까 뭐 수온과 조류에 뭔가 변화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녀석은 또 사이즈가 나쁘지가 않아 보입니다. 수중 촬영을 종료하고 카메라를 이렇게 복귀하면서 또 다시 한번 많은 양의 자리돔을 카메라에 담을 수가 있었습니다. 아니, 안 나오는 것 같더만 이제 한 마리씩 나오네요. 축하드립니다. 최근에 제가 와가지고 하는 걸 보니까 카드 채비에 덜덜이 낚시에 마리수가 되더라고요. 물론 뭐 4자 넘는 것도 나옵니다. 저는 이제 뭐 마리수도 좋지만 좀 큰 거 한 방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 언덕배기를 살살살살 끌고 오면서 감성돔 견제조법처럼 그런 식으로 지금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마지막 포인트에 철수 시간도 얼마 안 남다 보니까 지금 거의 뭐 자포자기한 지금 그런 심정인데, 제가 뭐 여러 낚시를 하면서 느끼는 건데 낚시는 끝까지 해봐야 됩니다. 끝까지 진짜. 지금 밑에서 툭툭거립니다. 툭툭거려. 잡어 입질 같으면서도 뭐 벤치 같이 이렇게 탕탕 치는 아주 그런 미세한 입질이 좀 들어오는데 아직 확인은 안 됩니다. 근데 지금 딱딱한 지금 개고동 미끼가 거의 뭐 다 털렸거든요. 벤치 아니면은 좀 사이즈 좋은 돌돔이지 않을까 싶어요.
왔다 왔다. 형님, 제가 바로 전화할게요.
왔어 왔어. 오, 야, 드디어 왔다.
괜찮으세요?
모르겠습니다. 아, 고기가 있다. 입질이 엄청 예민하네. 예.
자, 꼬리 한번 조심. 꼬리 한번 조심.
아, 죽인다, 죽인다. 야, 오케이.
더 잡아요, 더 잡아. 완전 완전 뛰어, 풀어갑니다, 완전.
우와.
잡아요, 더 잡아. 완전 완전 뛰어, 풀어갑니다, 완전.
우와.
와,
감시로 치면 이게 7자인데 힘이.
야, 이거 오자 되겠다, 오자 되겠다.
공기 매겨야 돼, 공기 매겨야 돼.
오자다, 와.
이야! 아, 됐다, 됐다. 눈물 난다, 눈물 나 진짜.
아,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야.
야, 이거 보려고 온 거지. 자, 한 마리 했습니다. 야, 진짜 이거 한 마리 보려고, 아, 어렵게 한 마리 했습니다.
50 딱 턱걸이.
딱 50이다, 딱 50.
자, 들어봐요.
야, 턱걸이.
딱 50. 지난번에 잡은 4자도 그랬고, 방금 전에 잡은 5자도 그랬고, 이렇게 멀리 캐스팅해서 뽕돌 무게는 밑걸림이 안 생길 정도로 적당하게 해가지고 살짝 끌고 기다렸다가 또 살짝 끌고 기다렸다가 입질은 확인해야 되니까 텐션을 약간 주고 이렇게 하니까 입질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자, 저는 여기서 낚시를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4자 한 마리, 오늘은 5자 한 마리, 마리수는 못했는데 또 막판에 버저비터로 또 한 마리 해서 또 너무 기분이 좋네요. 제가 돌돔을 가져와서 기포기 틀고 얼음물 넣고 하루에 한 번씩 바닷물 떠와서 갈아주고 해가지고 한 이틀 동안 살려놨습니다. 자, 오늘 지인들 초대해가지고 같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달다 달아. 배가 달달하다.
감칠맛이
그냥 하나
감칠맛이 진짜 좋다. 아, 4자랑 다르다. 살 속에 이미 감칠맛과 단맛이 꽉 차 있어. 다들 <laughs> 리액션 다 굳어버렸어.
말이 필요 없어.
안 찍고 아무것도 안 찍어 먹는데 맛있어.
식감이 근데 약간 부드럽네요.
부드럽네. 왜 그러지? 우리가 살려놨잖아요.
그래서 그런가?
그래서 그럴 수도 있어. 돌돔은 또 껍질 아니겠습니까? 와, 씹는 맛이
꼬들꼬들하네.
꼬들꼬들하죠.
껍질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다.
아, 근데 맛 표현하기가 진짜 어렵습니다. 맛있다밖에 딱히 말이 안 나와. <laughs> 돌돔 있잖아요. 겨울이 더 맛있어요. 이게 돌돔치고 맛없는 시즌이에요. 잘 잡히긴 하는데. 창자 드셔보세요.
아, 식감 오독오독. 박수 나왔다, 박수 나왔다. <laughs>
곱창 먹는.
곱창인데 느끼하지 않아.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무늬 오징어 삶은 느낌도 나는데.
약간 그렇네.
그 다음에 간 한번 가볼게요.
안 드셔볼래?
그냥 부드러운 식감만 있어. 돼지 간이 보통 퍽퍽한데 덜 퍽퍽한 간. 그 다음에 고니가 있는데 좀 잘 안 먹는 부위거든요. 그러니까 잘 먹는지 모르겠어 나.
왜요?
정돌이다.
아니, 도전적이야.
잘 못 봤어. 그래서 약간 도전적이야.
자기 그럼 먼저 먹어봐.
자, 고니 먹어보겠습니다. 고니. 와, 진짜 고소하다.
진짜?
이거 호불호 많이 갈리겠다. 엄청 고소하고 이거 좋아하는 사람 진짜 좋아할 것 같아. 짙어, 맛이 진짜 짙어. 근데 식감이 흐물해서 좀 싫어하는 사람 싫어할 수 있는데.
약간 치즈 맛도 나는데.
치즈 맛 나죠?
고소하니.
고소한 치즈 향이 팍 올라오잖아요.
야, 야, 부드러운데 괜찮은데?
돌돔 맛 리액션을 일단 다 했고 <laughs> 술.
왜, 술.
돌돔하면 또 이거 쓸개 아닙니까? 쓸개. 이 정도면 될 것 같은데.
오, 먹고 말지.
색깔 너무 예쁜데. 뭐 약간 쓴맛이 약간 나지 않을까요? 거의 안 나는데요.
아, 먹고 안 나는데.
그럼 좀 더 넣어봐요.
좀 더 넣어드릴까요?
어.
자, 그 다음은 질입니다. 제가 요리를 한다는 게 약을 지어버렸습니다. 아, 찌긴다.
다시다 넣은 소고기국 맛인데.
맞죠? 뭐 넣으신 거 아니에요?
오, 뭐.
맛있네. 진짜 진하다.
이거 조미료 하나도 안 넣었는데 이게 무슨 맛이지?
오, 뭐지?
조미료 넣었어요.
아, 조금만.
<laughs> 넣긴 넣었어요.
미원 좀 들어갑니다.
아, 약간 들어갔어요.
근데
예.
아, 진짜요?
근데 소고기국 맛 나,
조금만 넣어.
아, 진짜 그러죠.
진짜.
오, 진짜 신기하다.
예.
진짜 이상하네.
A급 한우가 홍도 바다에서 수영하면서 한 2년 지내다가 <laughs> 이제 국이 된 느낌. 너무 맛있다. 와, 돌돔은 꼭 지리를 해 드십시오. 진짜 이거는 진리입니다, 진리. 아, 자, 이제 촬영 좀 그만하고 이제 좀 먹자 편하게. 자, 오자 돌돔 한 마리로 6명이서 배부르게 아주 잘 먹었습니다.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뭐 뱅에돔이나 감성돔 위주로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 이 돌돔 낚시가 정말 파워풀하고 화끈하거든요. 아, 맛은 가을만 못했지만 또 가고 싶게 만드는 아주 매력적인 낚시입니다. 구독 눌러주시면 저의 다음 영상도 빠르게 보실 수 있고 제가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구독 한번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